오늘 산행은 북한산에 있는 여성봉으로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늘 미끄럽습니다. 미끄럽기 때문에 안전산행을 하셔야 되고요. 자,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. 추우면 올라가다가 땀을 흘릴 것입니다. 땀을 흘리다 보면 밥 먹는다고 밥 먹다 보면 완전 저체온증에 걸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동시 식사를 하셔야 되고요. 산행하기 저체온증 걸릴 것 같으면 빨리 옷을 벗고 다른 옷을 갈아입어야 됩니다. 완전히 젖어 있는 상태에서 체감온도가 확 떨어지기 때문입니다. 항상 안전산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일로 와, 일로 와.
자, 북한산 여성봉에 도착했습니다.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. 자, 바람 많이 부는 산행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손이 창밖에 서가지고 하트가 안 나오네. 혜정이 놀러 와. 여보, 혜정이 근육 봐, 배 근육.
자, 바람이 엄청 불었습니다. 멋지지 않습니까? 멋진 것 같습니다. 북한산 국립공원 안에 있는 우리 여성봉입니다. 여성봉. 경이롭고 신이 주신 선물입니다. 선물.
응?
눈이 정말 많이 오고 있습니다.
안녕. 자기랑도 사진하고 좋다.
진짜 한방눈이 내리고 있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래. 응, 엄청 많이 와. 그거 서 있어. 대봉, 여보, 이거 둘이 멋지다.
자, 겨울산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? 멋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북한산 여성봉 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슬기롭고 안전한 산행을 하시기 바랍니다. 안전한 산행 부탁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